안녕하세요. 단양군체육회 박찬호입니다. 이번 영상은 모든 운동의 시작 전 꼭 해야 하는 준비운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다양한 운동 종목이 있듯이 준비운동도 해당 운동 종목에 맞게 진행을 해야 하는데요. 오늘은 어떠한 종목에도 적용할 수 있는 정적 스트레칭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준비운동이 필수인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, 첫 번째, 관절의 가동 범위가 증가되고 운동신경이 활성화되어서 운동 수행 능력이 좋아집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체온이 올라가서 근육의 힘이 강화됩니다. 자, 세 번째로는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
운동 참여 전 준비 운동 꼭 하셔서 더욱 건강하게 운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